문제 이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이 번은 정적분의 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루트 속에 있는 아, 코사인 x를 u라고 치환을 하게 된다면 그러면은 du는 마이너스 sin x dx가 될 것이고, 그러면은 우리의 아, 적분식은 다음과 같이 바뀌게 됩니다. 자, 적분 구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x가 영일 때, x가 영이면 코사인 영은 일, u는 일, x가 파이면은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 그죠? 그래서 u는 마이너스 일. 그래서 적분 구간은 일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그러면 이 앞에 있는 마이너스로 적분 구간을 바꿔주는 게 좋겠네요. 적분 구간을 바꿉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적분되어지는 함수, 적분 구간이 마이너스 일에서 일로 나왔으니까 이 함수의 우함수, 기함수 성질이 있는지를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는데, 지금 우함수가 돼서, 우함수가 돼서 영에서 일까지 두 배 하는 이런 식으로 간단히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적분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도 치환을 통해서 적분을 합니다. 아, 탄젠트 세타로 치환을 하겠습니다. u를 탄젠트 세타 이렇게 치환하면은 이 루트 속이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이 되면서 시컨트 제곱으로 어, 바뀌게 되니까 루트가 제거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du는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로 바뀌게 되고, 자, 그럼 식이 어떻게 바뀌냐? 이 어, 루트 부분은 시컨트 세타로 바뀌고, 그 다음에 이 du 부분이 어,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로 바뀝니다. 적분 구간은 u가 영일 때 영이면 세타는 영이고, 그 다음에 u가 일일 때는 세타는 사분의 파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식이 변하게 됐는데, 여기서 이제 시컨트 세제곱 세타에 적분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시컨트 세제곱인데 지금 두 개로 이렇게 시컨트 세타와 시컨트 제곱 세타로 두 개로 이렇게 분리를 시켜놨는데요. 아, 여기서 이제 부분적분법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부분적분법. 그래서 앞에 있는 어, 시컨트 세타가 이제 어, 어, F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어, G prime 세타가 G prime 역할을 어, 합니다. 시컨트 제곱 세타를 G prime 역할을 해서 부분적분법을 어, 사용을 하게 된다면 다음과 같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이 괄호 속에 있는 이런 부분으로 적분이 되어지고, 마지막으로 적, 정적분 값을 이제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한번 여러분이 한번 자세한 내용은 한번 메꿔 보도록 어, 말할게요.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마지막에 정적분 값, 최종적으로 우리가 구하는 값은 루트 이 플러스 ln 루트 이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값을 얻게 되겠습니다.